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봄이죠? 샤랄랄랄라. 옷 색깔도 샤랄랄랄라 입고 왔어요. 왜? 봄이라서. 개나리도 아주 노랗게 폈어요. 너무 예뻐요. 옛날에 아가씨 때는 어, 개나리를 되게 좋아했어요. 충청도 산골에 살다 보니까 산골에는 아카시아 꽃이나 진달래 꽃은 있어도 개나리 꽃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나리 꽃을 알면서는 너무너무 그 색깔이 예뻐서 노란색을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우리 회원님들은 어떤 꽃을 좋아하세요? 근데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 개나리 꽃이 아니라 아, 다른 거. 네, 우리 새콤새콤한 거 매실. 네, 매실꽃 있죠. 매화꽃. 매화꽃이 아주 하얗지도 않고 약간 푸른빛이 조금 나면서 되게 고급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고급진 꽃을 좋아해요. <laughs> 우리 회원님들은 어떤 꽃을 좋아하시려나? 아, 대면 수업을 하면 어, 여쭤보고 싶은데, 맞죠? 네. 우리 저번에 배웠던 박우철님의 만고땡 연습 많이 하셨나요? 조회수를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늘어요. 그래서 아, 되게 많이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 선생님도 정말 고생고생 하셔서 이걸 편집을 하셔서 이걸 올려드리는데 어, 좀 우리 회원님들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우리 저번에 배웠던 망고땡 한번 가볼게요. 신나게 갑니다. 세수만사 많고 인생살이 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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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고땡 땡이야 망고땡이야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며칠나 될까요? 발자대로 사는 거지. 스쳐가는 사연은 세월에 묻고 있는 대로 인연 따라 흘러가야지. 욕심을 버리니 모든 게 망고땡 산다는 게 한편의 연극. 망고땡이야 망고땡이야 사랑도 망고땡 인생도 망고땡 많고 많고 망고땡 망고땡이야. 좋다. 세상 만사 만고 인생살이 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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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고땡 땡이야 만고땡이야. 근심 걱정 없는 사람 몇이나 될까요? 팔자대로 사는 거지. 스쳐가는 사연이 세월에 묻고 운명대로 인연 따라 흘러가야지. 욕심을 버리니 모든 게 말 못해. 산다는 게 한편의 연극. 망고땡이야 망고땡이야. 사랑도 망고땡 인생도 망고땡 망고 망고 망고땡 땡이야 망고땡이야. 사랑도 망고땡 인생도 망고땡 망고 망고 망고땡 땡이야 망고땡이야. 땡이야 망고땡이야. 음, 망고땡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맞죠?
음,
네. 모든 것이 다 망고땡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회원님들 혹시 이렇게 운전하시는 분들도 또 계시죠? 그죠? 회원님들 중에서. 어, 저희가 주차장에 주차를 해놨는데 내 차는 한 오 년 됐고요. 신랑 차는 이제 일 년이 됐는데 누가 푹 긁고 간 거예요.
그, 그,
네. 아침에 보니까. 그 많이 기스가 되게 많이 났어요.
잡아,
그러면 우리 보통 이렇게 번호를 적어놓고 가든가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뺑소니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그냥 가버렸어요.
음,
그냥 우리가 봐도 그냥 지나칠 만한 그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 수사했잖아요, 제가. <laughs> 신랑이랑 같이.
음, 잡아요. 잡아요, 잡아요.
잡았어요.
음,
우리 회원님들도 그런 경험 있죠. 이렇게, 이렇게 주차를 하다가나 운전을 하다 보면 우연치 않게 내가 남의 차를 기스를 낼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정말 어, 그렇게 좀 적어놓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경찰에 신고까지 했어요. 이게 작은 기스가 아니라서.
음,
그래서 이제 나중에 블랙박스를 그 아파트에 주차해놓은 그걸 부탁을 해서 받아서 해서 발견을 했죠.
아파트 씨씨티비로 하면 되는데.
그렇게, 그렇게 잘 안 보여요.
음, 지하 주차장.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 사람을 찾게 됐어요. 찾게 되니까 전화를 하니까 아니래요, 본인.
음, 음,
난 안 그랬대.
아니랄까.
아홉 시에 주차를 후진으로다가 하다가 긁은 거예요.
음, 음,
그래놓고 밤 열두 시부터 그 차를 빼는 거예요.
음,
<laughs> 뺄 일이 없죠. 그래서 다른 데다가 주차를 한 거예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전화 통화를 했더니 오리, 오리발을 내밀더라고요. 닭발을 먹고. 예.
음,
그래서 이제 신랑이 또 차분하게 얘기를 하죠.
음,
어, 이거 이렇게 되면 뺑소니다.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경찰에 신고했단 말은 안 했고 누구라고 얘기를 안 했잖아요, 일단.
음,
그래서 신고는 해놔, 하, 하겠다. 그러면 뺑소니라는 것까지 추가가 되니까 제가 더 무겁다.
음, 음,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그리고 전화를 끊었죠. 일 분도 안 돼서 전화가 와서 정말 죄송하다고, 무서워서 그랬다고.
음,
아니, 무서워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신랑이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음,
저도 남의 차를 사고를 낼 수 있고 하지만 이렇게 하는 건 아니다라고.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렇게 하면 더 큰 죄가 주어지는 거예요, 나한테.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도 절대 남의 차 혹시 기스 요만큼 내더라도 잘못했습니다 하고 <laughs> 자수하여 강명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아유, 안 그러면 그냥 망고땡이 됐을 텐데, 그쵸?
음, 음,
그거 얼마 안 되더라고요. 오십구만 원인가 이래 나왔어요. 그러면 그냥 그거, 그쵸, 보험 처리를 하든지 현금을 주든지 이렇게 했으면 됐을 텐데, 아, 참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오, 음, 그래.
오늘은 아, 봄이라서 지금 길에 개나리부터 뭐죠, 그거 목련, 목련도 아주 활짝 폈더라고, 우리 아파트에는. 그리고 벚꽃도 막 몽우리 핀 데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박현이라는 남자 가수의 꽃길 따라오시렵니까? 라는 노래를 가지고 왔어요. 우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은 날의 로맨스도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돌고 돌아 봄바람 불어오면은 다시 내게 꽃이 피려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좋다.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철봉 아래 로맨스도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돌고 돌아 봄바람 불어오면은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따라 오시렵니까? 네. 맞죠? 꽃길 따라서 그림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꽃길 따라서 소식이 정말 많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티비를 보니까 참 엉망이네요, 세상이. 그죠? 네.
음,
울진 산불도 너무너무 무서웠고요. 그죠?
음,
아, 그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쵸? 봉사하러 가고 싶어요. <laughs> 아, 꽃길 따라오시갑니까가 어, 조금 우리 회원님들은 반음을 낮춰서 불러보도록 할게요.
음,
왜냐면 너무 뒤에가 높아가지고 올라가기가 힘들 것 같아갖고 반음을 낮출게요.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은 날의 로맨스도. 우리 회원님 오빠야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이 노래. 그죠?
음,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갑니다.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은 날의 로맨스도. 여기에서 젊은 날에 하고 반음을 쉬는 거예요. 젊은 날의 로맨스도 이렇게 갑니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은 날의 로맨스도. 하나 둘 셋 넷 쿵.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네, 아주 좋아할 만한 가사죠. 갑니다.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네, 우리 회원님들 노래를 할 때는 감정을 많이 넣어서 불러야 돼요. 여기 가사를 보면 보세요. 죽을 만큼이라요.
죽을 만큼 죽을 만큼 하면 별로 안 죽을 것 같죠? 그래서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이렇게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죽을 만큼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노란 봄바람 불어오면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네, 여기 갑니다. 하나 둘 셋. 계절이 노란 봄바람 불어오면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힘들죠? 이럴 때 배에 힘 좀 주고 하세요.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계절이 노란 봄바람 불어오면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향기 가득 안고. 네, 여기까지요. 긴 머리 휘날리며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향기 가득 안고. 네, 여기에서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핑크빛 스카프에 핑크빛 스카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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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니다. 한 번 더 갈게요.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려나 이 절 가볼게요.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음 안에 로맨스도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돌아 봄바람 불어오면이 다시 내게 꽃이 피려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네. 참 제목이 좋아요, 그죠? 제목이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우리 회원님들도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laughs> 네, 한번 마지막으로 불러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신나게 꽃길 따라 누가 오는지 같이 봐요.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음 말의 로맨스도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돌아 봄바람 불어오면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흔들어주면서 살랑살랑. 앞만 보고 달려온 내 인생, 젊은 날의 로맨스도 죽을 만큼 아팠던 이별도 다 잊고 살았던 내 청춘. 계절이 돌아 봄바람 불어오면 다시 내게 꽃이 피어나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긴 머리 휘날리며 핑크빛 스카프에 벚꽃 향기 가득 안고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길 따라 오시렵니까?
네, 아, 좋습니다. 참 제목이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꽃길 따라 오시렵니까? 가수님은 아저씨 같은데 <laughs> 아주 어, 가사 이게 뭐야 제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노란 옷을 한 벌을 다 입고 노래를 부르셨더라고요. 어, 되게 좋았어요. 네, 우리 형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노래 연습 좀 많이 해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